김향리님 외 일명 벨리 댄스를 준비했다고 합니다. 어, 마음에 드는 데 서면 된다. 어, 넓으니까. 어, 자, 여기. 누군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자, 이름.
사 학년 권경은입니다.
어, 똑똑하다. 그죠? 어, 무슨 초등학교 다녀요?
일광초등학교요.
학교 좋은 점 홍보.
어, 성적을 오르게 해줍니다.
어, 박수 한번 주세요. 이름.
일곱 살 권하은입니다.
어디 다녀요? 어린이집 다녀요? 유치원 다녀요?
어린이집.
무슨 어린이집?
비스타동원 이 차 어린이집.
아까 나왔네? 어, 좀 낫지? 두 번 나오니까.
네.
마음이 어때? 엄마 어디 계시냐, 엄마? 어, 엄마한테. 엄마, 손 한번 흔들어. 어, 미스 코리아처럼. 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잘했어, 잘했어. 자, 박수와 함께 우리 친구들의 공연 보도록 하겠습니다.